자, 오랜만에 낚시를 가려고 하고요. 제가 개인적인 일 때문에 최근에 낚시를 못 가서 아주 오랜만에 낚시를 가려고 하는데 찌낚시를 가려고 합니다. 남해 쪽으로 가려고 하고, 지금은 고기가 안 잡히는 시기라서 좀 어렵긴 한데 찌낚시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해볼게요. 일단은 이게 기본이 일단은 낚시 조끼, 그 다음에 live well 하고, 그 다음에 박한 뭐 이런 소품들이 들어있는 거, 그 다음에 낚시 가방, 자, 그 다음에 낚시 가방, 낚싯대하고 뭐 여러 가지 소품들이 들어있는 거고, 자, 이것도 낚싯대, 여기 이제 찌낚싯대, 여기는 가면은 찌낚시하고 볼락, 혹시 또 모르니까 볼락도 할 수 있어서 볼락하고, 그다음에 또 혹시 또 모르니까 민장대, 이렇게 세 개 준비했고, 찌낚싯대를 한번, 찌낚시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? 일단은 릴이 필요하겠죠. 릴은 2500번, 2500번, 자, LB 릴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보조 스풀 이렇게 해서 들어갈 거고, 자, 이게 뭐야, 막대치 통 담아가고, 그 다음에 여기 1호대 하나, 그 다음에 1호대 예비대, 1호대 예비대 하고 1530 두 개 하고, 이거는 뜰채 3개 이렇게 3개 하고, 자, 그 다음에 솔채, 감성돔용 솔채, 솔채하고 또 예비 솔채, 이거 뱅에돔용인데 예비로 하나 가지고 있고, 이렇게 해서 가방에 담아가죠. 자, 여기 옆에는 소품들 담아가는데, 보시면 여기 버프 겨울용, 추우니까 따뜻하게 풀리는 걸로, 그 다음에 갯바위 같은 데 가면은 신발 끈 떨어지고 하면은 좀 위험하니까 이런 거 다목적 용도로 청테이프 이런 거 하나 갖고 다니고, 이제 화장지, 이제 칼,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갖고 다니고, 또 다른 쪽은 보시면은 네. 바지 빵꾸나니까 이런 힙 커버 갖고 다니고, 예, 혹시 모르니까 원줄 하나 갖고 다닙니다. 2.5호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막대찌 뭐 이런 거 하나 다니고, 혹시 또 모르니까 또 안경 하나 또, 여기 또 여분의 찌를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다니고요. 여기 보면은 뭐 1.5호도 있고, 그죠? 2B, 우선은 여기 또 0.85 이런 것도 있습니다. 1.5호 뭐 이런 것도 있네요. 이게 지금 뭐야, 찌리겐 원투용 찌고 이렇게 갖고 다닙니다. 그리고 또 수건, 이건 집에서 쓰던 수건 잘라서 이렇게 갖고 다니면 좋습니다. 그래서 낚싯대는 준비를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살림망, 갯바위 가서 잡으면은 살려갖고 와야 되니까 살림망 보실까요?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패킹을 딱 이렇게 깔끔하게 딱 해가지고 다닙니다. 갯바위용 신발, 펠트와 이렇게 준비하고, 뜰망, 두랄루민 뜰망이라도 좀 쓰고 나서 깨끗하게 씻어놔야지 밤에 또 쓰죠. 뜰망. 여기 원래 다이와 거는 여기 안에 망이 있는데 그건 잘 안 써서 빼놓고요. 자, 보시면은 이게 이제 밑밥통이고, 이게 live well, 고기 살려오는 통, 밑밥통 안에 여기는 이제 그물망 이렇게 하나 넣고, 혹시 모르니까 도마, 그 다음에 봉지 안에 얘는 자, 찌 바다에도 분실하면 찌 회수기, 찌 건조해야죠. 찌 회수기랑 장갑, 이 겨울에 좀 추운데 장갑하고, 가위, 이 고기 잡으면 뭐 지느러미 제거하거나 할 때 이런 가위 있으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뭐야, 솔체 분실하지 말라고 솔체 고리 여기다 이제 딱 걸어서, 여기다 걸어서 쓸 수 있는 솔체 고리.
얘랑 그다음에 여기 크릴 미끼 통 걸 수 있는 이게 거치대고 이렇게 걸고 여기다가 크릴 미끼 통을 거치를 하면 됩니다. 여기다가 그럼 이제 허리가 안 아프죠? 그러면 네, 미끼통, 예, 크릴 미끼통, 선라인 거, 예. 그 다음에 예, 포셉 가위, 예, 고기 만지지 않으려면 이게 필수죠. 그 다음에 예, 낚싯대, 거치대, 여기다 이제 딱 이렇게 두 개 꽂고 여기다 이렇게 거치하면 되고, 솔, 여기 봐, 밑밥 분쇄기 주걱 뭐야 명칭 이거 하여튼 이거 있어야지 이게 비비고, 밑밥 마르면은 또 한쪽에 뭉쳐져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한 번씩 이렇게 섞어줘야 됩니다. 자, 이것도 미끼통인데 이건 이제 조끼에 달아서 쓰는 미끼통, 조끼 달아서 쓰는 미끼통이고, 이건 이제 뱅에돔 할 때, 뱅에돔 바쁘잖아요 할 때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조끼에다 차고 하는 건데 지금 이제 감성돔 하러 갈 거니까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빼놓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솔체통 여기다가 딱 걸어서 물 채워서 솔체에다 넣어놓고 사용하면 되고, 예, 이거 좀 넓어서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두레박인데, 여러 가지 써봤는데 이거 시마노 거 이게 가장 좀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끈이 잡기가 좀 편하고 그래서 좋은 것 같고, 근데 이제 다 낚시 다 끝나고 나면은 청소해야 되니까 이제 솔. 여기 앞에가 이렇게 플라스틱이 일자로 딱 돼 있어야지 이게 이제 긁어내고 하기 편하니까 이런 거 있으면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딱 패킹을 이제 잘 해서 여기다가 이제 넣고 가고요. 자, 이번에는 구명복 안에 있는 소품들 어떤 거 갖고 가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저는 이 구명복을 이렇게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넣어놓는데, 이 케이스 괜찮습니다. 비싸지 않은데 10,000원도 안, 몇천 원 줬던 것 같아요. 예, 버스 출조할 때 이렇게 손을 들어가서 그냥 걸어 놓으면 되니까 참 편합니다. 케이스 안에 넣어놓고, 또 이쪽을 보면은 이렇게 또 메쉬로 뚫려 있어서 젖으면은 이렇게 마를 수도 있고 해서 좋고요.
자, 구명복 안에 있는 거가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? 일단 이 앞에 뱅에돔 낚시할 때 필요한 스토퍼를 여기서 이제 빠르게 할 수 있게끔 해놓은 건데, 이건 이제 감성돔 낚시 가니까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좀 빼놓을게요. 그래서 퀵 세터는 일단은 빼놓고 가고, 이쪽부터 볼까요? 이쪽에는 저부럭지 놓고, 이쪽에 또 찌가 또 하나 더 있어요. 이쪽에는 약간 또 고부럭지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데, 여름에는 뱅에돔 낚시 주로 할 때는 이제 이것만 가지고 가고, 만약에 이제 반유동 한다, 이건 이제 전유동 할 때 반유동 한다, 이제 이쪽 걸 이제 쓰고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저부럭지는, 예, 그래서 뭐 제로찌랑 이제 제로찌, 이런 것처럼 이제 찌리게 아시아애쉬 01번 이런 거, 03번 잠길찌죠. 뭐 이런 거 가지고 낚시를 하고, 이건 이제 뱅에돔 할 때 주로 쓰기 때문에 이제 빼놓고 갈게요. 이런 거는. 보시면 여기에 뭐 소품들, 스토퍼랑 뭐 찌멈춤 고무 뭐 이런 것들 있는데, 그다음에 여기는 저기 뭐야, 예, 모기 기피제, 모기 달라붙지 말라고. 근데 이쪽은 제가 갯바위에서 낚시를 하다가 소품을 몇 번 떨군 적이 있었는데, 이게 우르르 쏟아지잖아요. 그래서 이거 고리를 항상 달아놓습니다. 쏟아지지 않게. 저 이제 고부럭지도 고부럭 반유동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2호, 그 다음에 1호 뭐 이런 것들이죠. 반유동 찌, 예, 전자찌 085, 예, 이런 것들을 씁니다. 이 앞에는 이제 수중찌 이렇게 넣고 다니고요. 그 다음에 이 소품들인데 보시면은, 그래서 여기 뱅에돔 낚시를 많이 다녀서 뱅에돔 위주로 이제 이런 것들이 있고요. 뭐 반달 구슬하고 뭐 쿠션 고무 또 있고, 여기 이제 도래, 소형 도래 또 이렇게 있습니다. 연사매들. 이 앞에는 이제 바늘빼기랑 이 라인 펴주는 거, 목줄이 이제 퍼머 현상이 있을 때 이걸로 이제 목줄을 쭉 잡아당기면 펴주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라인 자를 때 하나 커터. 이거 이제 봉돌이 작아서 좀 찝고 분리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 봉돌 펴기, 봉돌 제거하는 거, 이런 거 다니고, 이쪽은 봉돌만 따로 이렇게 담아놨거든요. 담아서 보시면은 B 3B부터 이제 G7 봉돌까지 쭉 담아놓고 필요할 때 여기서 꺼내 씁니다. 그래서 이쪽은 이 손가락 수건, 옆에다가 꽂으면 되는데, 옆에다가 꽂으면은 막 늘어지고 바람에 펄럭이고 하니까 간단하게 손가락만 이렇게 닦을 때 손가락 수건. 앞에는 원래 여기다가 이제 목줄 놓고 여기 목줄 빼서 쓰는 건데 이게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바늘 케이스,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는 거, 바늘 케이스. 그 다음에 여기 또 바늘 이렇게 또 있죠. 바늘 이렇게 분리할 수 있게, 목에 걸 수 있게끔 고리도 있고 해서 쓰고 있고, 여기는 주로 이제 목줄 1.75, 감성돔 낚시할 때 주력 목줄입니다. 1.75. 그다음에 조금 얇게 쓸 때는 1.5. 너무 감성돔 목줄 잘 안 파니까 쓰고, 자, 이거는 면사매듭 시인성 좋게 잘 보이게 하려고 오너거 이런 거 씁니다. 그리고 이 고기 잡을 때 혹시 모르니까 이게 집게 이런 것들, 손으로 잡으면 좀 그러니까 이 집게를 이렇게 딱 잡아서 다룰 수 있게끔 하고요. 그 다음에 시계를 차고 가지만 손목에 차는 시계는 이게 꺼내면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바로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여기다 차고 갑니다. 네. 그 다음에 뭐 여기다 이제 나중에 수건 옆에다가 수건 이제 건다든가 뭐 그렇게 하고 가죠. 아, 여기 이제 수건이 이렇게 있네요. 수건.
이쪽 안쪽 주머니는 뭘까요? 안쪽 주머니는 이거는 이제 줄자, 간단하게 길이 측정할 때 줄자하고 바늘을 따로 정리하지 않고 이렇게 넣어서 다녀요. 그러면은 따로 정리하면은 몇 호인지도 잘 모르고 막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감성돔 바늘 묶음 2호, 4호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, 또 여기 이제 뱅에돔 전용 바늘 3호, 4호, 4호, 뭐 5호, 6호 이렇게 4, 5, 6호가 대부분 많이 쓰는 것들이잖아요. 이제 7호, 예, 이런 것들 뱅에돔 바늘 묶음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, 예, 이거 감성돔 바늘 3호, 예, 선크림 스틱 형태, 예, 이 소품들인데 뭐 발포찌, 그 다음에 이제 매치봉. 이게 매치봉 잘 저한테 잘 안 맞더라고요. 이게 뱅에돔들이 입질 잠깐 하다가 놔버리고 하는 것들이 많아서 예민하게 쓸 때는 잘 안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봉돌이나 뭐 이렇게 진다지 배터리들 가지고 다닙니다. 이런 것들, 소품들 넣어두고 다니고, 그 다음에 이제 안경 분실하지 않게끔 거는 고리나 이제 모자 날아가지 않게끔 하는 것들. 이쪽은 이렇게 있고, 이쪽을 한번 볼까요? 이쪽은 이제 편광안경, 뱅에돔, 물에 빛이 반사되면 잘 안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. 편광안경, 여기 이제 목줄인데 제가 이 제일 많이 쓰는 이제 뱅에돔용 085 V 하드 선라인에서 나오는 건데 이거 제일 많이 씁니다, 제가. 이 두 개를 이제 결합, 이렇게 분리할 수도 있고 이렇게 결합해서 쓸 수도 있어요. 예. 목줄, 예, 여기도 혹시 모르니까 2호 줄, 예, 그리고 또 혹시 모르니까 1.5호, 혹시 몰라서 갖고 다니는 게 많습니다. 자, 이거는 라이트, 캠라이트.
이것도 목줄 1.25. 이거는 모자에 붙여서 햇빛 막아주는 거 있죠? 뭐라 그러죠? 이게 명칭이 뭐죠? 하여튼 그런 거, 햇빛 막아주는 거. 네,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, 여기에. 그래서 요번에 감성돔 낚시 가니까 웬만한 뱅에돔 낚시 채비, 바늘 이런 거는 좀 빼놓고 가야 되겠어요. 이런 거랑 이런 것들, 저부럭지 빼놓고 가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자, 이제 낚시용 의자랑 그다음에 혹시 차에서 잘 수도 있으니까 자충 매트, 그다음에 침낭, 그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준비물들 이제 더플백에다가 이렇게 딱 넣어갖고 가요. 더플백에다가 넣고 하는데, 아까 낚시 가방에 찌낚시용 LB릴 딱 넣고, 나머지 이제 여분 릴, 또 볼락용 릴 넣고, 이거 하나 챙겼고, 낚시 바늘도 혹시 몰라서 있는 거 가져가야 돼서 감성돔용 바늘, 그다음에 봉돌들 있는 거 좀 가져가도 안 쓸 것 같은데 챙겨보고, 볼락채비를 기존에 있던 거를 가져갈 건데 한번 볼까요? 볼락채비야 뭐 구덩이로 할 거 아니니까 웜으로 이렇게 기존에 쓰던 것들. 그리고 이제 실치웜이 대부분 많은데, 실치웜 그리고 실치웜 엄청 많네요. <laughs> 안 샀지? 그 다음에 이 지그헤드 좀 그래서 작은 거 1g, 0.4g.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몇 g이냐, 1.2g, 1.2g용 지그헤드. 그리고 여기는 0.8g 용 지그헤드. 이렇게 여기는 2g용. 이렇게 볼락채비는 이걸로 될 것 같아요. 많이 할 거 아니니까 이 정도만 가져가고, 예. 그다음에 뭐 나머지 뭐 버프라든지 아니면 장갑 좀 따뜻한 거 뭐 이런 것들 챙겨갑니다. 예. 이상 끝.